언제 나왔어? 아, 영어.
자, 오늘 십육 강 들어가고 다시 통문장 암기하던 친구들은 십육 강까지는 그래도 암기를 했던 거 잘 가고, 그 다음 이제 십칠 강부터는 여러분들 빈칸 암기해도 괜찮아. 근데 이번 주 선생님 십육 강 내일 십칠 강까지 이제 다 나갈 거거든. 나갈 거라서 목요일 날 구두를 한번 전체 다 들어갈게요.
와.
왜냐면 주말에 하면 너희가 또 밀려가지고 다 안 하고, 그리고 선생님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보니까 대다수 지금 선생님 숙제를 내줘도 평일 너희 숙제 어제 했지?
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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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하지?
아니요, 아니요.
평일에만요.
뻥치지 마. 어제 하잖아.
저 어제는 집 가자마자 바로
저 진짜
아, 화요일에 하는데.
펴졌어요.
저 화요일이요.
오늘 아침에 했어요.
저 화요일에 했어요, 화요일에.
오늘 아침에 했다고?
아침에
오늘 아침에 했어요.
오늘 십 강부터 십오 강까지 싹 다 보는 거야?
오늘 아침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했다고요.
일요일은 숙제를 안 내줄까봐.
아니에요. 일요일 주셔도 돼요.
왜요?
음, 일요일 안 내줄까봐.
왜?
차라리 일요일에 주시고
토요일이 어떤데요?
아, 아니, 일요일
토요일에 없는 게
토요일이 어떤데요?
안 내주고 토요일 날 다 검사할까봐.
와, 좋대.
음, 그래야 되겠어.
박경준이 좋대요.
그러면 일요일 날 아침에 마음이 좀 편하지 않겠어, 너네?
선생님, 토, 토요일 날 아파지는 학생이 많아질 것 같은데요.
좋아? 맨날 토요일 날 아침 시간이야.
그래? 아프면 아플 테든가. 이제부터는 진도를 토요일 날 빵빵빵하게 가봐야겠어. 어? 맞아. 자, 우리가 이번 주 십오, 십육, 십칠까지 가기 때문에 목요일 날 한 강 정도 중구도 하나 더 들어갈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해야 이제 중간이 좀 잡히고 갈게요. 자, 십육 강 준비해보자. 자, 갑니다. 오늘 십육 강 보자. 표가 세 개인데.
네.
응?
몇 개예요?
세 개.
응?
세 개나 해요?
음.
왜요?
세 개밖에 안 해.
네?
내일 시간 많지 않아요?
십칠 강 나가야지.
어,
아니, 내일은 숙제가 아닌가요?
자, 왜, 왜 나와, 왜 나와?
내일 오늘 시친 질문 두 개인데.
안 갖고 와요.
설마 교재 지금 가져가는 거야? 와, 매력적이다, 정말. 아, 정말 다 가져갔니? 새 교재 펴는 거예요. 자, University of Washington, Psychologist, Psychologist가 이제 심리학자가 되겠죠? 몰랐던 단어들만 다 봐도 됩니다. 앤디 멜조프가 어, 여기 봤을 때 이제 stuck out 하다, stuck out, stuck out. 원래 지금 요거 과거형으로 지금 쓰인 거야. 원래는 단어가 이거죠. stick out, stick out이죠. 이게 무슨 뜻이야? 뭔가를 내밀다라는 거야. 혀를 내밀었다 이 말인 거야. 지금 혀를 내밀었다. 자, 누구를 향하여 내밀었냐면 at a baby, 아기를 향하여 혀를 내밀었다라는 건 거야.
자, 그것도 forty-two minutes old, 뭐 사십이 분 돼, 사, 태어난 지 그러니까 사십이 분밖에 안 돼. 사십이 분밖에 지금 막 태어났다는 거지. 이 아기에게 혀를 내밀었어. 자, 그러고 나서 혀를 내밀고 나서 나름 이 아이가 지금 병렬 구조를 저 지금 이렇게 설명하는 거죠. Sat back, 이렇게 뒤로 물러나서 앉았다는 거야. To see what happened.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뭐뭐하기 위해서 부사 하나와 여기 what happened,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가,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알아내기 위해서 그 불완전한 게 뒤에 들어가는 거죠. 여기는 관계대명사. 자, 여기는 부사, 목적, 뭐뭐 하기 위해서. 자, after some effort, 몇 번의 그 effort란 노력 끝에 이 아기가 return the favor, return the favor, return the favor라는 요 단어 호의를 되돌려주다. 그러니까 뭐뭐에 여기 원래 그 favor가 호의라는 뜻이야. 호의. 그 호의에 그러니까 뭔가에 응답을 했다. 응답하다. 자, 천천히 뭘 하면서? rolling out 하면서 분사구문 rolling out, rolling out 굴려내면서 굴려서 밖으로 내밀다. 그러니까 아기가 그럼 여기에서 나오는 이 his는 baby를 말하겠죠. Baby. 아기가 자기의 혀도 이렇게 굴려서 내밀어주다라는 거야. 어. 자, 멜조브는 이번에 stuck his tongue out. 아, 근데 여기 보다시피 이거 봐봐. 어, 맨 위에는 지금 요걸 어떻게 사용해서 stuck out his tongue 이렇게 말했지. 두 번째는 stuck out 가운데 이렇게 명사를 넣어도 되고 상관이 없지. 그러니까 어차피 명사를 쓸 때 이 명사가 요 맨 뒤로 가도 되고 지금 삼 번처럼 이렇게 가운데 가도 되고 다 같은 뜻이 되는 거야. 명사는 중간에 있어도 되고 마지막에 있어도 된다라는 거야. 자, 멜조브라는 이 실험자 심리학자가 또다시 혀를 내밀었어. 그랬더니 그 아기도 responded in kind. 이때 in kind 요 단어 볼게요. In kind, 친절한 이런 뜻이 아니라 이건 동일한 방식으로, 같은 방식으로, 동일한 방식으로 또 혀를 내밀었다. 보통 이렇게 쓸 때 동일하다고 할 때 in the same way 이렇게 말하죠. 뭐뭐와 같은 방식. In the same way 또는 in the same Manner라고 해도 돼. 매너. 같은 방식으로. 이때 멜초브가 발견했던 것은, 자, 결과 나오네. 아기들은 이거 실험 결과잖아. Imitate 할 수 있더라. Right from the start of their little lives. 자, 중요한 단어 요거죠. Imitate. 따라할 수 있다. 모방하다, 따라하다. Imitate 모방하다 라는 뜻이고 제일 유명하게 쓰여지는 단어가 이거죠. Mirror, mirror, 따라하다, 그대로 따라하다 또는 mimic, 흉내내다. 요거 right from. 이때 right이라는 건 오른쪽이 아니라 바로, 바로, 당장이란 뜻이죠. Right from, 뭐뭐로부터 당장, 당장. The start of their little lives. 이때 lives 요거는 명사로 life의 복수형인 걸 알죠? 삶. 그들의 작은 삶을 시작하는 그 순간부터 따라할 수 있다. 어느 만큼 little lives냐면 적어도 사십이 분밖에 안 됐잖아. From the start of their little lives. 요거 짧은 lives. 요거 명사. 둘 다 명사라는 거 알죠? 자, that's an extraordinary find. 그것은 엄청나게 놀라운 발견이다의 that's. 얘들아, 요거 한글 서술 가보자. 그것은 놀라울 발견이다. 아이고, 놀라운 발견이다. 자, 어떻게 적을까 이거를? 아기들은 작은 삶의 시작 순간부터 모방 능력을 보인다는 거죠. 보임. 이렇게. 이게 놀라운 발견이다. 자, 주인공인 imitation, 모방이라는 것은 involves 요구한단 말이야. Sophistication, realization, 요거 두 단어. Sophistication 하다는 sophisticated 형용사야. 지금 정교한, 아주 세밀하고 정교한. Realization이라는 거는 뭔가 인식, 자각 능력을 어, 가지고 있다라는 거. 이걸 필요로 한다라는 거. 인식을 필요로 하다. 자각는 뭐 그러니까 인식이라고 해도 되고 깨달음이라는 뜻이야, 이게. 깨달음이 필요하다. 자, 정교하다라는 거는 보통 어떻게 많이 쓰이냐면은 굉장히 아까도 요거 나왔죠. Elaborate. 아까 요거 하나 적은 거 delicate 다 적었잖아. 한 개 더. 요렇게도 표현할 수 있어. Complicated, complicated. 자, 봐. Complicated 했다라는 거는 지금 이게 뭐야? 복잡한이란 뜻이잖아. 복잡하다라는 말은 그만큼 되게 촘촘하게 뭔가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야. 어, 그러니까 정교하다라는 뜻이 있어. 요 복잡한.
요거 정교한 함께 쓸 수 있는 표현이야. 자, 그러면 인식, realization 이거 A로 시작할 수 있죠? 어, aware. 보통 학생들 aware 하면은 인식하는, 여기에 ness 붙으면 명사가 된다는 거. 자, 다시 한 번 더. 모방이라는 것은 중요한 단어죠. 아주 많은 정교한 인식을 필요로 한다라는 거, 아기들에게 있어서. 자, from A에서 to B 구조 한번 찾아봐. 병렬. 너가 먼저 from A에서 to B. 뭐뭐에서 뭐뭐까지 여기서 나오죠. 뭐뭐에서 뭐뭐까지. 근데 얘가 중요한 것보다 중요한 거 뭐니? 병렬 구조 잡아. 병렬 구조. 발견하는 것에서 그럼 또 하나 나오는 거 realizing 깨닫는 것까지. 바로 뒤에 약속이나 한 듯이 that절을 발견하는 것에서 that절을 깨닫기까지 이렇게 들어가죠. 자, 타인들이 세상에 존재한다라는 것을 발견하는 것에서, 아, 그러니까 아기는 사십이 분밖에 안 됐는데 태어났을 때 자기 말고 이 세상에는 다른 사람도 존재하는구나. exist 하는구나. exist 한다라는 건 자동사야. 뭐뭐에 존재하다. 그러니까 곧장 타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목적어가 아니라 전치사가 오는 거야. 이것을 발견하는 것에서 자, 뭘 깨닫냐면 아, 이 아이들 다른 they have operating body part, 그들이 뭔가 신, 운영할 수 있는 신체 부위를 가지고 있다. 그들이 운영할 수 있는 신체 부위를 가질 수 있다. 얘들아, 그러면 요거 이때 요 they는 누구지? 요 누구야? They는 아기를 말하는 거죠. 자기가 태어났으니까 아, 자기가 뭔가 작동하는, 작동하는, 기능하는, 작동하는, 기능하는, 움직일 수 있는, 그러니까 movable, 움직일 수 있는, movable, 자기가 움직일 수 있다는 거야. 또 기능한다는 거니까 functional 할 수 있는 신체 구조를 가지고 있구나. The same ones as you, the same ones as you. 너와 똑같은 신체 구조를 가지고 있구나. 그럼 이때 ones 너와 똑같은, 너와 똑같은 신체 구조니까 얘는 body parts가 되겠죠. 당신처럼 똑같은 신체 구조를 가지고 있구나. 이렇게. That's not blank slate. 그것은 백지 상태가 아니다. 어, that's not blank. 이거 뭐라고 해야지? 그것은 백지 상태가 아니다? 이게 뭔 말이냐? 그것은 백지 상태가 아니다?
인지는
어. Blank slate, slate 여기 백지 상태가 아니다. 그런데 이 that가 의미하는 게 뭐지? 또 that's amazing. 놀라움을 보여주고 있다. 놀라움을 보여주고 있다. 여기에도 amazing. 놀라움을 보여주고 있는, 그리고 앞에 a는 여기에 붙었어. 어, 놀라움을 보여주고 있는 완전히 작동하는 인지적 상태를 보여주고 있다. 이 말이네. 이거. 그러니까 팔 번, 구 번이 사실 문장이 연결될 수 있겠네. 어떤 식으로 연결되죠? 선생님 생각에 이렇게 연결됩니다. 이것은 백지 상태가 아니라, 천천히, 백지 상태가 아니라 얘 대신에 뭘 넣으면 되지? 연결했을 때 문장. A가 아니라, 그렇지.
아, 맞아요.
더 이렇게. 지금 뭐하고 뭐를 지금 비교하는 거야? 이 백지 상태와 인지적 상태 두 개가 지금 이렇게 표현되는 거 맞니? 이게 지금 대응하고 있는 거죠? 인지 상태를 보여주는 것이다. 음. 인지 능력을 갖추고 있는 것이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요 that가 의미하는 거는 아기의 그 행동을 보여주는 거지. 아기가 지각하는 거. 그러니까 여기에서 얘가 의미하는 게 the infant를 의미한다라는 거야. 유아기, 유아기. 유아기라는 것은 백지 상태가 아니라 인지를 하고 있는 상태이다. 이렇게 간다라는 거야. 요 두 문장 연결하는 거 우리 알겠죠? 근데 but도 되지만 음, 뭐 but이 어울리지만 이런 것도 되죠. instead 이것이 아니라 instead 대신에 이것이다. 이런 말들도 지금 표현이 될 수 있다는 거야. 자, 요약문 볼게. 자, 앤디 메트로프라는 자가 발견했던 거는 중요한 말은 아기들은 be born with 태어나다. 이미 뭘 갖추고 태어납니까? 인지할 수 있는 인지 능력을 가지고 태어나다. 인지하는 능력. 그래서 여기 인지하는 능력이 바로 cognitive였죠. cognitive를 가지고 있다. By observing 사십이 분 된 아기가 어 여기 보면 쌤 요거 표시해 볼게. 자, 얘랑 짝꿍 누구죠? 얘가 있기 때문에 나온 거 mimic이지. Observing 관찰함으로써. 왜냐면 지각동사로 사용이 됐잖아. 지각동사 관찰하다 오형식 동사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사십이 분 된 아이가 목적어가 들어가고 여기가 동사 원형 흉내 내는 것을 보다 목적격 보어로 나온 거죠.
어, The action of Meltzoff가 이 전치사 또 들어갔어. 전치사. 이 사람이 이 멜초프라는 이 사람이 그래서 동명사 sticking out 하는 것을 보면서 sticking out 동명사. 그러니까 아이는 태어나자마자 인지적 능력을 갖췄다. 이게 주인공이야. 인지적 능력을 갖췄다. 자, 이 번. Children in all culture. 모든 문화에 존재하는 아이들은 이럴 때 acquire 뜻 봐봐. Acquire. 보통 acquire 하다라는 거는 얘들아, 획득하다라는 뜻도 있는데 이제 우리가 좀 정확해야 돼. 획득하다. 근데 또 하나의 뜻이 더 있죠? 습득하다. 어떻게 보면 획득과 습득은 가진다라는 면에 있어서는 둘 다 똑같은 말이죠. 그런데 여긴 습득이 더 어울린단 말이야. 왜? 언어를 습득해야지 획득하기보다 습득하는 게 더 많지. 그랬을 때 이때 뜻이 learn. 배울 수 있다. Pick up, pick up. Pick up은 주워 올리다라기보다 이 pick up이라는 것이 배우다라는 뜻이 있어. 이게 습득이라는 뜻이 있어. 알아채다라는 거야. 자, through play, 놀이를 통해서 전치사, 뭐뭐를 통해, 놀이라는 걸 통해서 언어를 습득할 수 있다. 배울 수 있다. Their earliest production of language like sound, language like sound. 자, 언어와 같은 형용사, 언어와 같은, 언어와 같은 요렇게 형용사가 되어서 명사를 수식하고 있는 거야. 소리들에 대한 최초의 생성. 언어처럼 생긴 소리. Cooing, bubbling, 뭐 옹알옹알거린다라는 소리. 응? 이런 것들. 여기까지를 그냥 묶어버리면 되겠지. 그러면 첫 번째 주어는 요거까지죠. 첫 번째 소리를 생성하는 거, 요거 주어. 그리고 첫 번째 단어, 주어가 하나, 주어가 두 개, 한 개, 여기 두 개. 첫 번째 쓰는 단어. 그러니까 복수동사가 오고 are always playful. 항상 재미가 있다라는 거. 항상 재미가 있다. 자, 추후에 아이들은 아주 기분 좋게 장난치듯이 rehearse, rehearse 한다라는 거는 연습하다라는 거야. 예행 연습을 아주 기분 좋게 명랑하게 하게 됩니다. 좀 더 complex language, 복잡한 언어적인 construction, construction. 이때 construction이라는 것이 구조.
구조를 연습하게 된다. 어, 복잡한 언어적 구조를 연습하게 된다. 여기까지 문장이지. 때때로는 in monologue 속에서 모놀로그. 모놀로그라는 게 독백, 혼자. 혼자 있을 때. When alone. When 뭐라고 할까? They children이니까 they are alone. 그러니까 혼잣말을 한다는 거야. 그러나 당연히 their language play는 is influenced by 영향을 받게 되다. 뭐 이것도 뭐 뻔한 주인공 요거겠죠? 문화의 영향을 받게 되다. 놀이도 중요하지만 문화라는 배경이 있어. 자, infants gradually, gradually, gradually라는 건 점차적으로, 점진적으로, 점진적으로라는 건 아주 천천히를 말하는 거지. 점진적으로 이 아이들은 restrict 하다. 어, 제한을 하는 거야. 제한하다에 있어서 이런 거 봐. confine, confine, 제한하다. Their babbling, 옹알이, 옹알옹알 거리는 게 이게 language like sound였죠? 옹알이를 제한을 하다. To the phonemes, 음소, 음소. 그러니까 조금 더 발달을 한다는 건 to the 뭐에 대해서 제한을 하냐면 어, phoneme of their native language, 모국어의 음소에 따라 옹알이를 제한을 하게 되는 거죠. 뭐 처음에 옹알옹알 거리다가 엄마면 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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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걸 시작을 한다는, 한다는 거죠. 자, 처음엔 점진적으로 천천히 이렇게 제한을 하다가 나중에 추후가 되면 추후가 됐더니 자, 병렬 처음엔 이렇게 옹알이를 자기 모국어에 한정하여 이렇게 제한을 하더니 나중엔 play with 이제 발전해야 돼. 발전. 그래서 나오는 게 뭐죠? 단어를 가지고 논다라는 거야. 문법적인 구조를 하게 된다라는 거야. 뭐에 대해서? That language, 그 언어에 대한. 여기서만 that language가 native language를 말하는 거죠. 모국어. 모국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처음에 옹알이 수준에서 어디로 가는 거야? 단어가 만들어지고, 그치? 옹알이에 음소가 붙어서 단어가 만들어지고 문법적인 구조가 이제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야. 요게. 자, children everywhere. 아이들은 어디에서든지 어디에서든지 engage in, engage in, 뭐뭐에 참여하다. 뭐뭐에 참여하다. 이런 뜻이야.
어디에 있던지 아이들은 참여를 하게 돼. constructive라는 거는 뭔가 건설적인이라고 하지 말고 이거 constructive play라는 거는 만들기 놀이야. 만들기. 뭔가를 손으로 만들기 놀이야. 놀이에 막 참여를 합니다. 그러면서 exercising, exercise 문장 구조가 여기서 또 끝나잖아. 그러면서 연습을 하면서 exercise 분사 구문이 나오죠. Crucial human skill, crucial human skill 아주 필수적인 사람들 간의 관계를. 네, crucial하다라는 거 매우 중요한 이라고 쓸 때 매우 vital한, 그죠? 때때로는 이렇게도 쓰인다. critical한. critical하다라는 것이 꼭 비판, 야, 비판적이라는 건 그만큼 중요하니까 비판적인 거고. 오케이? 매우 중요한, 한 번 더 가보자. 중요한 대인 간의 사람의 기술, 사람의 기술. 자, 뭘 할 수 있는 of building thing, 무언가를 만들 수 있는, 만들 수 있는 인간의 기술을 연습을 한다는 거야. 다시 한 번 더. 아이들은 어디서든지 만들기 놀이를 한다는 거잖아. 그러면 이 만들기 놀이를 하면서 이들은 연습을 한다는 거야. 뭔가를 이렇게 지을 수 있는 인간의 중요한 기술을 연습할 수 있다는 거지. 오케이? 자, 그런데 이제 붙었어. 여기까지 문장 또 끊어져. 그러나 what they build, 그들이 실제로 만드는 것은 what they build, 그들이 실제로 만드는 건 요 주절이죠. 그래서 단수 동사 들어가 이제 what절이 주어에 왔으니까 what they build, 그들이 만드는 것, 단수 동사 여기에 동사 파트 뭐뭐에 달려 있다. 뭐뭐에 의존하고 있다. 뭐뭐에 달려 있는. 얘들아, depend on이라는 단어도 해석을 볼 때 연결을 잘 시켜야 돼. 되게 되게 그 중의적인 표현이 많아. 달려있다, 의존하고 있다, 뭐뭐에 따라 다르다. 그러니까 해석을 만들어줘야 돼. 자, what they see, 그들이 자기 주변에 있는 세상 속에서 보는 것에 따라 다르다라는 거야. 그걸 보통은 해석할 때 그냥 달려있다라고 적어주지만 요 해석을 잘 해내야 돼. 여기는 뭐라고 되어 있어? 세상에서 본 것에 의해 결정된다. 이 결정된다라는 말이 뭐뭐에 따라 뭐 한다는 거야? 변한다라는 표현이겠지.
이런 거 뭐뭐에 따라 변하는 건 거야. 자기가 보는 거에 따라 what they see in the world around them. 자기가 뭘 보느냐에 따라서 변한다라는 뜻. 자, 또 한 번 더 칠 번에 Children everywhere. 아이들은 아까 뭐 everywhere 요것도 마찬가지. 어디서든지 어디서든지 이번엔 뭐죠? Play in 이런 방식으로 논다라는 거야. 자, ways that exercise. 이때 ways that exercise 주격 관계 대명사 들어가네. 왜냐면 that exercise 연습을 해주는 방식 속에서 주관. The human mental capacity, human mental capacity 상상하고 추론할 수 있는 뭔가 인간의 정신적 능력을 실행할 수 있는 방식 속에서, 요게 중요한 말이야. 자, 상상과 추론이라는 human mental capacity 요 말이 중요하죠. 인간의 정신 능력 사용. 정신 능력을 실행할 수 있는 방식으로 놀이를 하지만, 그치. 이건 추론, 추론. 하지만 여기 그들이 상상하는 장면과 그러한 놀이에서 연습하는 아이디어들이 전부 다 첫 번째 다시 한번 상상하는 이제 무엇과 장면, 쓰이는 장면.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아이디어. 그들이 그러한 놀이에서 하게 되는 아이디어. 이 모든 것이 derives from 뭐뭐로부터 유래하다. 뭐뭐로부터 유래하다. 시작하다. 자, 이 모든 게 무엇으로부터 유래합니까? 문화. 문화에서 시작을 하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뭐뭐로부터 유래하다 얘들아 쓸 때 이런 거 originate 시작하다. 음. Stem from. 자, 요약문 하나 더 있죠? 뒷장? 자, 이것도 중요했던 말. 어, children acquire language. 아이들은 다시 한 번 더 요거 얻다 하지 말고 습득한다고. 배우다. 언어를 습득하고 practice the skills of building. 처음에 만들기 했잖아. 연습을 하는 거죠. Of skills, 그 기술. 뭐에 대한 기술? Building and imagining thing. 그치? 아까 만들기도 있었고 그 다음에 상상하는 것도 있었죠. Imagining. 만드는 것, 상상하는 것. 자, 뭘 하면서 While playing, 놀이를 하면서. 그러니까 이 사실이 이 사실이 reflects what they hear, 그들이 직접 듣고 보고 경험한 것, 자기 주변에서 이것을 reflect 한다라는 것이 반영하다. 반영하다. 이렇게. 세 개가 목표인데. 그래, 일단 오늘 두 개까지만 할까? 요거 이독까지만 할까? 좋아요, 좋아요.
네.
요거 이독 갑시다. 요거 두 개까지만. 두 개까지만 일단 이독 갑시다.
네, 진짜 시간 되는데 어떻게 가?
벌써 사십 분이야? 와.
음. 자, 그 대신 우리 아까 다 못한 거 있었던 거 지금 빠르게 마무리.